비티에스의 노래 블랙스완의 노랫말의 일부와 뮤비를 살펴보자. 노랫말과 뮤비에는 영화 블랙스완과 마찬가지로 마컨을 통해 본래 가지고 있던 인격이 죽고 새로운 인격이 깨어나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다. 흰옷을 입고 춤추던 멤버들이 점점 블랙스완으로 변해간다. 방탄 멤버들이 프리메이슨 아치처럼 두 개의 기둥이 강조된 푸른색 카펫이 깔린 계단에 앉아있다. 입문의식이 끝나고 저들의 멤버가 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다. 입문의식을 마친 멤버에게 검은 날개가 돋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림자와 거울 속에 비친 또 다른 자아의 모습. 비티에스가 왜 하필 이 시점에 블랙스완의 뮤비를 발표했는지 블랙스완 theory를 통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코로나십구, 진짜 블랙스완인가? 월가 투자 전문가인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가 그에 저서 검은 백조를 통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예언하면서 두루 쓰이게 된 블랙스완 이벤트는 불가능하다고 인식된 상황이 실제 발생하여 엄청난 변화를 초래하는 사건을 의미한다. 미국의 구일일, 한국의 세월호 사건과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이천십육 년 제사십오 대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모두의 예상을 깨고 트럼프가 당선된 사건과 영국이 유럽연합을 탈퇴한 브렉시트 사건이 대표적인 것인데, 이번에 중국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도 전 세계의 경제공황을 가져오는 또 다른 블랙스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 이런 전환기적 상황에서 일루미나티의 꼭두각시인 방탄소년단이 전염병의 전 세계적인 확산으로 새로운 세계 질서가 세워진다는 영화 메이즈러너를 패러디한 뮤직비디오 온과 함께 불가능하다고 인식된 상황이 실제 발생하여 엄청난 변화를 초래한다는 뜻을 가진 블랙스완과 똑같은 타이틀을 가진 노래와 뮤비를 발표한 것이 그냥 우연으로 보기엔 힘들 것으로 보인다. 각종 언론 매체를 동원해 방탄소년단을 세계적인 가수로 띄운 그림자 정부가 방탄의 뮤비 온과 블랙스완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시작된 전환기적 상황이 바로 자신들이 기획한 것임을 인증하고 있는 것이다.